안녕하세요, 어필입니다.
네, 상쾌함입니다.
안녕하세요, 밀집입니다.
안녕하세요, 순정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핸디맨입니다.
예, 저는 1%.
좋아, 좋아, 한 번 더.
와, 겁나 쉽게 올라가네. 응?
열받게. 나 쉬운 자고 쓸도 안 되는데.
몸 풀렸어.
에이, 다 올라가는데.
으악! 얘는 또 왜 안 돼? <laughs> 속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천천히, 천천히.
아니, 근데 너 시어머니랑 친한테랑
들고 웨이트 백이라고 해서 이렇게 안장 뒤에
내주시는.
네.
자꾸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 예.
내려봐요. 그렇게 하고 서봐요. 얼른 떨어지나. 이래 빼란 말이야.
<laughs> 빨리 해.
난 못해.
됐다.
땡.
바꿔야겠다.
야! 덤덤덤! 와!
나 저런 게 제일 멋있어. 아, 저게 안 돼.
좋아. <laughs> 아깝다. <laughs> 됐다.
뛰어, 뛰어.
됩니다, 뭐가. 됩니다.
됐다.
아, 저 애간장 녹이는 거야.
아, 우여곡절 끝에 왔다.
붙여, 붙여, 붙여.
아이씨.
오, 좋아. 오? 오? 오우. 땡 같으다. 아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나 한 번 더 밀고.
살리고, 살리고. 으다다다다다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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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매회 작품 하나씩을 남겨주시.
완도 섬에 요새 많이 잡았잖아. 그거 먹어야 돼.
여기서 좀 세게 가야 돼. 호핑, 호핑, 그걸 호핑하니까.
<laughs> 오.
아, 저기 있다.
안 되겠다.
저거 몸을 더 치고 올라가 버렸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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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야.
와.